마음을 열어 하늘을 보라. 넓고 높고 푸른 하늘. 가슴을 펴고 소리쳐보자. 우리들은 새싹들이다. 푸른 꿈이 자란다. 곱고 고운 꿈. 두리둥실 떠난다. 구름이 되어 너른 벌판을 달려나가자. 씩씩하게 나가자. 어깨를 걸고 함께 나가자. 발 맞춰 나가자.
이 아버지 부자 있죠? 아비 부자. 이 아비 부자는, 아비 부자를 한번 볼까요? 아비 부자는 매로, 이 손으로 매를 들고 그 회초리를 들고 있는 그 모습이 이게 아비부자가 되었어요. 회초리를 딱 들고 있는 회초리를 이렇게, 회초리를 손으로 딱 쥐고 있는 그 모습이 이게 이 부자가 되었다 그래요. 딱 쥐고 있는 모습. 그 회초리로 매를 때리는 게 아버지 사실. 여러분들 그 매를 맞고 자란 사람은 음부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그 유태인 그 속담이 있어요. 그 매를 맞고 자란 사람은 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 소리예요. 매를 맞지 않고 제멋대로 큰 사람은 지옥에 떨어질 수도 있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에는 종아리를 맞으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도 참 좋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도 어른들 그 말 대화 속에 지도 편달을 바랍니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편달이 뭐예요? 이게 채찍 편자예요. 가죽으로 만든 채찍을 편이라 그러고 또 가죽으로 만든 채찍을 달이라 그래요. 가죽 채찍으로 나를 막 때려주세요. 그 소리입니다. 지도 편달을 바랍니다. 그 소리가. 이게 매가 이쁜 자식은 매 한 대 더 때리고 미운 자식은 뭐 하나 준다고요? <laughs> 떡 하나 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장선생님이 말 안 들을 때에는 종아리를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왜? 여러분들은 다 예쁜 자식, 예쁜 학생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최민혁이도 교장실로 끌려와가지고 종아리를 3대를 맞았어요. 예쁜 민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훌륭한 사람 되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쓰겠어요.
여러분들도 종아리를 맞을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네.
왜 대답이 이렇게 크질 않아요?
네.
네, 종아리를 맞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 북자까지 끝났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몇 자 남았어요?
대자.
세 자가 딱 남았네요.
네.
자, 세 자를 19번, 20번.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합시다. 북녘 북자인데요. 북쪽 북자. 이 북쪽은 옛날부터 다 싫어했어요. 왜 싫어했느냐? 날씨는 춥지. 적군들, 오랑캐들은 북쪽에 다 살았어요.
네. 저도 알아요.
그래가지고 틈만 나면 쳐들어와, 북쪽에서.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북쪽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서로 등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싫어! 서로 등지고. 다 싫어. 이게 싫어하는 쪽, 등진 쪽이 어디냐면은 북쪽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북쪽 북자가 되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거는 넉사자. 이 넉사자가 저것이 그 8, 4개의 변, 4개의 변, 8개의 변을 나누었다. 이렇게 이 가운데 팔자가 들어있는데요. 이 팔자라는 건 나눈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렇게 나눈다라는 뜻이. 이걸 사이니까. 근데 이것을 그 면을 8강을 나누었다. 그래서 이렇게 사면이 되었다. 해서 넉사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산자는 다 알죠? 너무 쉬워서 이걸 할 거 없어. 문자 아까 왜 또 나왔네 이게? 아, 그렇지. 그래서 여기까지 20번까지 산 모습 있죠? 법정 스님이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뭐 그런 말을 했는데 이 산입니다. 산자가 이렇게 해서 몇 산자가 되었다. 이게 묘도 되고요. 산산이요. 산산. 그러니까 산산, 또 묘산, 또 뭐라고 되냐?
산삼.
옛날에 이거 산을 묘라고도 했고요.
산삼. 산산.
또 뭐라고도 했어요?
산산. 산산도 돼요.
매라고도 했어요.
아베산.
매라고도 했어요. 또 묘라고도 하고요.
메아리. 매산.
그래서 그렇지요.
메아리산.
그 메아리도 매자가 산이라는 뜻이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네, 산에서
아주 그렇지. 아주 잘 생각했어요. 지금 이제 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해서
나 메아리가 있는데.
5급 20자를 이렇게 했는데 나머지 30자 정도는 다음 주에 할 수 있겠죠.
네. 네.
다음 주에 2시간에 30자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 복습을 좀 하고, 그리고 가서 5급 아니 8급 여러분들 상용해운사나 어문이나 이런 데 가서 시험을 딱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럼 8급 합격 증서가 짠 나올 수가 있다.
근데 안 난 가지.
집에 가서 막 자랑하면 되겠죠. <laughs>